그 애착 유형 이해와 대인관계가 왜 필요한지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존 볼비 다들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 존 볼비라는 사람이 이 애착 유형 이론을 처음으로 체계화시킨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가 얘기하기로는 애착 유형은 관계의 기본 틀을 형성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동기에 주 양육자와의 경험은 이후에 친밀감이라던가 갈등 처리, 감정 표현 방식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게 결국에는 성인기까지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거든요. 그리고 자신의 유형을 파악하면은 결국에는 내가 왜 늘 비슷한 갈등 상황을 겪는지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나는 피드백, 저 같은 경우 그랬어요. 피드백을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피드백을 들었을 때 저 사람이 날 싫어하나까지 갈 때가 있었어요. 왜 날 무시하지? 단지 그 사람 피드백을 했을 뿐인데. 근데 내가 나의 애착 유형을 알게 되는 순간 어때요? 아, 나의 이런 패턴이구나. 애착 패턴이구나를 알게 되는 순간 조금은 이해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관점 전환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 저러지가 아니라 아, 그럴 수도 있겠네. 나의 패턴이기 때문에 사실이 아닐 수도 있겠다. 자, 이번에 보면 타인의 행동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다. 상대방의 집착이나 감정 기복을 성격이 아니라 애착 패턴, 애착 행동 패턴으로 해석하게 되면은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대신 그를 공감할 수 있게 되거든요. 그리고 적절한 거리를 둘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아시는 분들이 더 많으실 것 같은데 회피형 상사 같은 경우는 말 많은 걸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간결하게 그냥 서면 보고하는 것들 제일 깔끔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내가 그걸 모르고 우리 부장을 봤더니 맨날 닥달을 해요. 닥달하고 맨날 나한테 확인을 시켜달래요. 아, 너무 짜증나. 우리 부장 왜 저 모양이야 생각을 했는데 자세히 그의 행동 경향을 보니까 어때요? 아, 우리 부장은 불안형 또는 회피형이구나 알게 되면 불안형 상사라면 어떻게 해요? 계속 중간 보고를 해주는 거예요. 지금 부장님 이렇게 돼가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이 정도 될 것 같고 언제까지 마무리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해소가 되죠. 회피형 상사 같은 경우는 간결하게 서면 보고를 하면서 그에게 조금 맞춤형 피드백을 받을 수 있고 서로 맞춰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결국에는 타인의 행동을 오해하지 않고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 세 번째 보시면 애착 유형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변화 가능한 관계 기술이다. 제가 이 산 증인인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불안정 애착을 갖고 살아왔어요. 한 7년 전까지. 그래서 불안형도 있고 또 혼란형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굉장히 불안정한 애착을 갖고 살고 있었는데 제가 최근에 이걸 준비하면서 다시 체크를 해봤거든요. 지금 안정 애착이 나왔어요. 아마도 제가 밉다 밉다 해도 <laughs> 저희 남편과의 어떤 결혼 생활에서 얻는 안정감도 있을 것 같고 제가 또 엄마가 됨으로써 그 아이의 양육자가 됨으로써 느끼는 안정감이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애착 유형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변화 가능한 관계 기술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서 피드백을 받고 누군가에게 멘토링 그리고 안전한 관계 경험을 통해서 변화가 가능해요. 충분히. 그래서 조직 가족관계에서 조금 더 건강한 커뮤니케이션 전략과 함께 리더십 개발을 활용할 수 있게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애착 유형 이해와 대인관계는 왜 필요한지.